자, 마케팅적으로도 성공했으면서 또 환경적으로도 성공한 좋은 사례, Aesop입니다. 화장품 브랜드죠. 이솝은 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브랜드일 텐데요. 이솝에 대해서 이솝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창업자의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품적 특성, 세 번째로는 패키지적으로 어떻게 친환경적인지, 네 번째로는 유통의 측면에서 어, 얼마나 친환경적인지, 다섯 번째 이제 홍보, 이런 측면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솝은 언제 시작됐을까요? 어, 이솝은 호주에서 시작됐습니다. 바로 창업자 데니스 파파티스인데요. 데니스 파파티스는 원래는 호주 헤어살롱에서 이제 일하는 그런 분이었어요. 원래 미용실을 운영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호주 헤어살롱에서 기존 헤어 제품에 회의감을 느끼고 어, 건강한 재료고 최소한의 화학품을 사용한 제품을 만들게 되면서 천구백팔십칠 년 호주 멜버른에서 이 이솝이 시작되게 됐습니다. 원래 이 데니스 파파티스는 성격이 되게 까탈스러웠다고 해요. 그래서 손님을 추첨으로만 받았고, 그 손님이 요청하는 머리를 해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 손님을 이해한 다음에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머리를 스타일링 해줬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분이 이제 미용 제품이 화학 성분인 것에 대해서 불만이 항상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때 이제 직원이 그럼 계속 불만만 가지지 말고 직접 만들어 보는 게 어때? 라고 해서 몇 년을 걸려서 자연주의인 헤어 에센스를 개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데니스 파파티스가 이솝우화를 되게 좋아했다고 해요. 어렸을 때부터 이솝우화를 좋아해서 이처럼 단순하지만 명료한 메시지를 줄 수 있는 브랜드의 철학을 담자 해서 이솝이라는, 이 Aesop이라는 브랜드 명을 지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솝 매장에 가면 아시겠지만 이솝 우화에 나오는 격언들이 담겨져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솝의 제품들이죠. 이 제품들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이솝의 제품들은 윤리적인 제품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화장품에 대한 동물 실험이 지금은 금지되어 있죠. 이 훨씬 전부터 그 어떤 종류의 동물 실험도 단호하게 반대했습니다. 이솝의 제품은 모두 책임있게 조달된 친환경 재료들로만, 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떤 제품도 이제 동물성 원료를 하지 않고 비건 친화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비콥 인증이나 뭐 Climate Active 이런 인증들, 다양한 친환경 제품으로서의 인증들을 받았어요. Cruelty Free도 있죠. 여기 보시면은 이솝의 매장이나 제품에 있는 이솝 우화의 메시지들이 있고요. 사실 이솝의 가장 큰 특징은 그 이런 패키징에서 나오게 되는데요. 패키징에서, 어, 용기가 기능적으로도 좋으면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유리 용기에 비해 플라스틱 용기가 탄소 배출량이 훨씬 적기 때문에 플라스틱으로 용기를 만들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패키징이 되게 단순하고 투박해 보이는 갈색병, 일관된 이런 어떤 뭐 제품을 위해서 따로 만드는 게 아니라 계속 어, 다른 공정을 만드는 게 아니라 계속 있는 공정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최소한의 낭비, 환경적 낭비를, 환경적 오염 요소를 최대한 차, 어, 차단해내는 이런 방식으로 동일한 갈색병을 사용하고 있는데, 타 브랜드 패키지와는 달리 투박하게 느껴질 수 있는 이런 어떻게 보면 무광택이잖아요. 그리고 종이 박스도 사용하고 갈색 보틀, 이런 게 아이덴티티인데, 사실 이 아이덴티티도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브랜드의 철학에서 나온 겁니다. 이 갈색병은 오십 퍼센트 재활용된 원료로 제작해서 제품 운송에 사용되는 박스, 그리고 이거는 백 퍼센트 재활용된 그 fiber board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뭐 널판지 이런 걸로 만들어진다고 해요. 인쇄물도 콩기름 잉크를 사용하고 구매하면 주는 파우치 또한 포장지를 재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다른 용도로도 뭐 가방, 파우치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품 설명은 라벨에 담아내서 불필요한 인쇄 요소도 없앴습니다. 뭐 불필요한 설명서 때문에 막 종이 낭비되니까요. 이처럼 이솝은 지속가능한 디자인에 진정성을 가지고 꾸준히 관심을 보여서 제품 용기뿐만 아니라 패키지, 성분, 이런 모든 전반적인 거에 있어서 친환경적인 요소를, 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통 부분인데요. 이솝은 새로운 스토어를 준비할 경우에 그냥 그 아무렇게나 매장 수를 늘리는 게 아니라 그 장소에 있는 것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지역사회가 어떻게 협력할 수 있을지를, 어, 생각하고 항상 개업을 하는데, 예, 그 지역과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이제 멜버른에 있는 사우스 야라의 매장 같은 경우는 고객들이 리필을 체험할 수 있도록 재소, 재사용 가능한 유리병을 만날 수 있도록, 어, 리필 스테이션을, 어, 설치해가지고 용기를 가져오면, 어, 화장품을 채워줍니다. 자, 마, 마케팅 홍보 방안도 마찬가지예요. 파타고니아 같은 경우에 뭐 Don't Buy This Jacket이나 이런 광고를 하는데, 이솝은 마케팅에는 오히려 홍보에는 돈을 많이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우리는 패키징이나 제품에 좀 더 집중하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 이솝의 이런 사례들은 어떻게 보면은, 어, 파타고니아나 어, 다른 친환경 브랜드들과는 어, 다소 다른 듯 하면서도 공통점이 있는데, 다른 점은 이제 홍보에 그다지 크게 예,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거고, 같은 점은 이 환경적 가치를 우선시하다 보니까, 어, 비즈니스 혁신이나 뭐 다른 제품의 차별화가 여기에서 출발됐다. 아까 보신 갈색병이나 뭐 유통 경로나 뭐 매장 이런 것들, 결국에는 고객들이 좋아하는 이런 이솝만의 심플하고 단순한 요소들이 뭐 브랜딩 전략이 아니라 친환경적인 철학에서 나왔다라는 점이 아주, 어, 공통점인 그런 사례입니다.